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어, 처음 방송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다들 음, 모두 건승하시고요. 자, 이번 분석할 경기는 nba 경기고요. 총 두 경기 준비를 했습니다. 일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어, 필라델피아 대 샬럿. 지난 어, 경기를 붙었었죠. 일월 삼일 날 경기를 붙었었는데 그때 필라델피아가 승리를 했습니다. 음. 자, 어, 일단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가 홈일 때 득점이고요. 어, 원정일 때 득점 음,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어, 평균 득점 음, 십구 등입니다. 삼십 개 구단 중에 십구 등. 어, 네, 평균 실점 어, 이 등이고, 그러니까 실점이 적다는 거고, 그 다음에 리바운드 팔 위, 그리고 어, 어시스트가 십칠 위인 상황입니다. 필라델피아가. 그리고 어, 샬럿이 이제 평균 득점 백이 점, 홈일 때, 원정일 때 좀 더 더 많이 넣는 모습이고, 그리고 득점은 이십일 위, 실점 십오 위, 리바운드 십팔 위, 그리고 어시스트는 전체 구단 일 위. 그래서 어시스트로 먹고 사는 팀이다, 샬럿이. <clears throat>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지난 상대 전적에서는 어쨌든 다섯 경기 모두 필라델피아가 오 승을 거두면서 역시 어, 체급 차이는 좀 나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일월 삼일의 대결에서도 어, 필라델피아가 백이십칠 대 백십이로 일 쿼터의 승부를 좀 지었죠. 그리고 이, 삼, 사 쿼터는 비등비등했습니다. 일 쿼터의 점수를 따라가지 못하고 어, 필라델피아가 승리를 했고, 어쨌든 필라델피아의 이런 수비, 어, 이 위, 실점이 가장 적은 그런 팀 중에 하나인데, 그런 끈끈한 수비에도 불구하고 어, 샬럿이 그런 공간을 자주 만들면서 음, 득점을 했고 백십이 점을 어, 실점을 하게 만들었고, 그 당시에 로, 이제 그 샬럿의 가드 로지어의 득점이 어, 좀 활약이 좀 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새 어, 보통 그런 경기가 지금 두 번씩 붙는 경우가 많죠. 그래 두 번씩 붙는 경우가 많은데 백, back-to-back일 때도 있고 뭐 하루 건너 붙는 경, 어, 일정도 있긴 한데, 그래서 그렇게 지금 back-to-back이든 하루 건너 만나든 한 번씩 만난 경우에는 어, 오늘 골스도 그랬고 어, 지금 최근에 그런 어, 승패는 좀 바뀌는 그런 모습이다. 강팀, 강팀이든 약팀이든 상관없이 승패가 좀 바뀌고 어, 하지만 다득점의 그런 기세는 좀 비슷한 것 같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쨌든 필라델피아가 이틀 전에 어, 샬럿을 어, 이제 한 십오 점 차로 이긴 거죠. 십오 점 차로 이겼지만 다음번에 붙을 때는 승패가 바뀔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필라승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시 경기 내용을 봤을 때도 필라델피아가 턴오버가 더 많았고, 어, 실수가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경기 흐름이 샬럿 쪽에 갈 듯 말 듯 하면서 계속 필라가 저지를 한 모습이었고, 하지만 이 경기의 결국에 승패를 잡은 거는 그런 필라델피아의 야투율이, 어, 좋았고 상당히 괜찮았고, 샬럿이 야투율이 좀 망가졌다. 그래서 경기를 결국에는 내주고 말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당시 필라델피아 선수들의 삼 점 슛 평균, 어, 야투율이 거의 사십 퍼센트대에서 오십 퍼센트대에 준했고, 반면에 샬럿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대에 머물렀다. 음, 삼십 퍼센트 미만에 머물렀다. 그래서 어, 패배를 하게, 되, 하게 된 모습이고, 어쨌든 평균 어시스트, 그러니까 결국에는 피지컬이나 전반적인 그런, 어, 그냥 르브론처럼 게임을 그냥 막 세 발자국 뛰면서 득점을 만드는 그런 모습보다는 조금 공간을 계속 활용을 해서, 이게 지금 벌이죠. 벌처럼 날아올라서, 어, 측면으로 빼주는 그런 모습들이 자주 보이고, 어시스트를 현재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 그래서 외곽을 주로 잘 활용을 하는 모습이고, 어, 반면에 필라델피아, 어, 어시스트도 확인하시고요. 평균 경기당입니다. 경기당. 그래서 한 뭐 여섯 개 정도 많은 거죠. 음, 이렇게 따지고 보면 그리-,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그레이엄의 그런, 어, 난사가 삼 점 남, 삼, 삼 점을 난사를 좀 했는데 여섯 개 던져서 하나만 들어갔고, 아마, 어, 이제 오픈 찬스에서 주로, 어, 좀 실수가 좀 나온 것 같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보완이 되면, 어, 샬럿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자, 그래서 그때와, 어, 기준점은, 언오버 기준점은 그때보다는 올라갔습니다. 한 삼 점 오 점 정도 올라간 상황이고, 이 핸디캡은 그대로입니다. 구 점 오 그대로인데, 어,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일단 이쪽 걸 좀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언오버는, 어, 이제 오버 사이드로 일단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필라가 비록 수비는 좋지만, 어, 경기에서도 봤듯이 샬럿이 그런 오픈 찬스를 잘 만들다 보니까 계속 삼 점을 쳐맞죠. 그러다가 이제, 어, 실점을 많이 하게 된 모습인데, 아마 샬럿의 그런 패턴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반대로 샬럿의 삼 점이 이렇게 난사를 하지 않고 적중률이 좀 더 기존보다 올라간다면, 어, 필라델피아라고 라고 하지, 할지라도, 어, 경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오버가 일단 제일 좋아 보이고, 그 다음은 샬럿 프렌인데, 일단은 한번, 어, 조합픽으로 저녁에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마이애미 대 오클라호마 시티. 자, 그래서, 어, 일단 배당부터 확인하시고요. 배당은 일 점 삼 배 대 삼 점 육 배, 그리고 핸디캡은 팔 점 오입니다. 그래서, 어, 요새 조금 베팅을 좀 쉬셨던 분들이나, 어, 좀 혹시 뭐 버틀러가 들어왔는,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어, 이거 어떻게 마이애미를 팔 점 오나 주나 했, 하시지만, 어, 이제 버틀러가 돌아왔죠. 그래서 이렇게 된 배당입니다.
그래서 지난, 어, 상대 전적 다섯 경기에서는 이 승 삼 패로, 어, 오클라호마가 오히려 앞서는 상황이었고, 근데 이 이 승 삼 패가 어쨌든 작년에 그런, 어, 기록들을 했을 때, 그러니까 마이애미가 강할 때, 물론 오클라호마도 팀 이적이 많았지만 어쨌든 그때 모습이었는데 뭐 오클라호마가 오히려 앞섰던 상황이고, 그리고, 어, 두 팀 모두 최근 득점에서는 좀 부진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버틀러 에이스, 마이애미 에이스 버틀러가 복귀를 했지만 이십칠 분 이 득점에 그쳤고, 어, 당시 이 야투율 그 성공률이 그러니까 영 퍼센트죠. 어, 영 퍼센트니까 결국에는, 어, 필드골은 하나도 못 넣은 겁니다. 그래서, 음, 좀 아쉽, 좀 약간 버틀러답지 않은 모습, 음, 뭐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좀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좀 적응하는 단계를 보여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마이애미의 그런, 어, 문제점은 골밑에서의 그런 리바운드 싸움에서, 어, 많이 밀리는 모습인데, 평균이, 어, 지금 사십 개 리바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리바운드가 꼴등이죠. 음. 오클라호마가, 어, 평균 사십육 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통계치로만 보면 오클라호마가 마이애미를 상대로 리바운드를 이날 여섯 개를 더 잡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십사 위죠. 리바운드만 보면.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어쨌든 지금 두 팀이 득점 최하위권의 그런 대결인데, 마이애미는 지금 득점 순위로 봤을 때 삼십 개 구단 중에, 어, 이십팔 위고 오클라호마는 이십구 위. 그래서 삼십 위 누구냐 봤더니 뉴욕 닉스입니다. 딱 그냥 느낌이 오죠. 그래서 뉴욕 닉스 다음으로 이 이제 득점이 지금 항상 저조한 두 팀의 대결인데, 그래서 그런지 기준점이 이백십삼 점 오로 좀 낮다. 두 팀의 과거 데이터상으로는 다득점이 많은데 그런 버틀러의 부진한 모습들, 마이애미가 작년 같지 않은 모습, 오클라호마도 많이 멤버가 바뀐 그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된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이제 오클라호마 시티의 그런 베즐리 선수의 그런 야투율은 좋은 상황이나 최근에 경기를 봤을 때, 어, 알렉산더 그리고 도트의 평균 야투율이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계속 쌓이다 보면 스노우볼처럼 굴러간 거죠. 득점이 지금 수-, 어, 뒤에서 꼴등, 뒤에서 이제 두 번째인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그래서 오클라호마 시티, 어, 통계를 좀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팀 선수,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많이 지금 드-, 좀 희한할, 희한한 만큼 작년에 비해서 지금 야투율이 많이 낮은 상황인데 조금씩 보완되지 않겠나라고 좀 보여지고, 그래서, 어, 조금 다시 정상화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그런 작년 기준이나 그런 통계랑 같이 비슷해진다 그러면 지금의 이런 점수는 아니죠. 음, 마이애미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기준점이 팔 점 오 점이고요. 마이너스 이백십삼 점 오 기준점, 원오버 기준점인데, 음, 사실 이거 마이애미가 비록 버틀러가 돌아왔다고 하고 오클라호마 시티의 그런 멤버들이 예전 같지는 않다고 하지만, 어, 이 팔 점 오는 사실 조금 지금 기준에서는 좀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크다라고 보여지고 이백십삼 점 오를 줬는데 이 기준점도 조금, 음, 어, 좀 낮다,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일단 오버를 볼 거고, 어, 오클라호마 프렌을 볼 겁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건데, 그거는 이제 최, 어, 최종적인 거는 조합픽은, 어, 소통방에서 저녁쯤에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소통방에 오셔서요, 스포츠 조합픽, 스포츠 정보 받아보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요새 경기 이제 축구도 다시 좀 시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엔비에이랑 축구를 방송을 어떻게 할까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음, 한번 최대한 좀 좋은 방향으로 해서 같이 하든지, 따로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방송을 두, 두 번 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번에 해서, 어, 새벽 경기를 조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한, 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